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부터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사도 베드로가 이 순교의 죽음이 다가올 때에 그 마지막 편지들에 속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 복음서처럼 길지 않죠. 이 베드로전서는 우리가 읽은 대로 짧아요. 근데 그 짧은 내용 중에서 첫 말씀이 지금 읽은 대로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삼 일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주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다시 살게 하신 이유가 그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자신이 사망 권세를 홀로 이기셨잖아요. 어느 누구도 동역하지 않았죠. 예수님이 친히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를 살리셨잖아요. 그런데 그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우리를 주님이 거듭나게 하세요. 그러니 이 사역의 마지막 부분에 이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서를 쓰면서 바로 이 편지를 시작하면서 우리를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은 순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고민하시죠. 고뇌하셨죠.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내가 죽게 되었다. 그때 주님은 아버지여, 가능하시면 할만하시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성경의 이 잔은 죽음을 가르치잖아요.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그렇게 세 번째 기도하셨을 때 놀랍게 기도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죽음을 받아들이시면서 그분이 바뀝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우리가 처음에 기도할 때 우리의 소원과 간구를 주님께 아뢰잖아요. 그런데 진정한 기도는 우리의 기도를 바꾸세요. 우리를 바꾸세요. 여러분, 새벽에 기도하러 모였는데요, 주님은요, 기도하는 우리를 바꾸세요.
이것이 처음에는 우리가 원 받아들이지 않고 좋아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성경에 분명한 것은 기도할 때 우리를 응답하시는 것이 있죠. 응답하시는 게 기쁘죠. 그런데 이 기도의 진정한 본질은요, 주님은 기도한 사람을 변화시키세요. 그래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시고 산에 올라갔잖아요. 그 기도하러 올라간 산에서 주님은 그를 흰옷을 입고 변화받은 모습을 보이세요. 여러분, 주님은 기도하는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다윗은 성경의 예수님, 예수님의 본이시죠. 그분은 예수님의 표상이죠. 시편은 그가 얼마나 많이 기도하게, 기도했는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시편의 대부분은 다윗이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다윗은 사울 왕이 그를 죽이려고 시기했잖아요. 그래서 도망다녀야만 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도망갈 수가 없을 때까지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국경을 넘어서 그는 인간적으로 미친 채 하다가 적진에 투항할 정도로 극한 위기에 갔습니다. 인간이 더 이상 할 수 없는 어려운 만큼까지 갔었어요. 놀랍게 그런 속에서도요, 주님이 보이신 것은 아, 죽고 사는 것이 주님의 손에 있구나. 사울왕이 그를 죽이려고 하는데도 주님이 죽지 못하게 해요. 그때 적질이, 적들이 쳐들어오게 돼서 그게 더 중요하니까 더 이상 죽지 못합니다. 다윗을 알게 하신 것은 아, 죽고 사는 것이 주의 손에 있구나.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만들어요. 시편은 점점 점점 다윗은요, 주님만을 바라봐요. 그래서 점점 시편을 이 백오십 편이 갈수록요, 상황이 안 나와요. 왜냐하면 상황이 좋다는 게 아니에요. 상황이 더 안 좋은데도요, 다윗은 주님만 노래해요. 그래서 시편에 점점 뒤로 갈수록 다윗이 가장 많이 한 기도, 주께 감사하세. 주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노래해요. 상황이 좋다는 게 아니에요. 상황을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 없을 만큼 시편에 알 수 없게 돼요. 왜냐하면 다윗이 변한 거예요. 상황이 안 좋은데도 다윗이 변했어요. 왜냐하면 주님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기도가 이제 주께 감사하세. 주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님만 노래해요. 사울왕에게 쫓김을 당하는 그 어려움 속에서 놀랍게 사울왕은 변하지 않아요. 사울왕은 영원히 질투하고 시기하고 어렵게 만듭니다. 이런 사울왕의 악함과 부족함을 통하여 변화받은 것은 다윗이에요.
다윗은 점점 예수님의 형상으로 변화돼요. 점점 다윗은 사울왕을 위하여 기도하게 되고 사울왕이 어려울 때도 그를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나중에는 동굴에서 만났는데 사울왕이 자고 있잖아요. 근데도 그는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만지지 말라. 그 죽지 않게 하고 그는 사울왕 앞에서 물병을 빼, 빼앗기도 하고 옷자락을 베기도 합니다. 다윗은 사울왕을 향하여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돼요. 여러분, 기도의 목표는요, 상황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만드세요. 그것이 겟세마네의 기도고 시편의 기도예요. 기도는 똑같습니다. 기도한 사람을 변화시켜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한나의 기도. 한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마음이 원통한 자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는 이 슬픔 속에서도 기도하는데요. 기도하지 않는 제사장 엘리는요, 오해해요. 기도하고 있는 그 슬픈 여인의 사람에게 술 취하지 말라 그래요. 오히려 기도를 꼭, 기도의 그 마음을 시험으로 꺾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도 그는 말합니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나의 마음, 마음의 심정을 통할 것뿐이오니 내 마음을 주님께 쏟은 것뿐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기도는요, 겟세마네 기도처럼 우리 마음을 쏟는 거예요. 시편의 기도처럼요. 시편을 읽으면은 시인들이 놀라울 만큼 그 다윗의 기도를 배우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그 어려움 속에서 다윗은요, 마음을 물처럼 쏟았어요. 그는 스스로 시편에 말합니다. 주께 마음을 물처럼 쏟으라, 마음을 토하라 라고 말해요. 다윗이 한 말이에요. 마음을 토하라. 여러분, 기도는요, 기도 제목을 머리로 아뢰고 끝나는 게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는요, 우리 마음을 주께 쏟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을 주께 쏟을 수 있는, 더 이상 기도할 것이 없는, 마음을 물처럼 쏟은, 그렇게 기도는 마음을 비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께 소원과 간구를 아뢰고 기도할 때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을 비우세요. 그리고 그 비운 마음은 주님의 성품으로 담게 만드세요. 정말 기도를 하게 만드시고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 없게 만드세요. 그럴 때 주님이 우리를 비우시고 변화시킵니다. 이 변화의 정점이 오늘 읽은 말씀의 거듭남이에요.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근데 왜 그분이요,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이후에 이 땅에 자기의 부활을 보였잖아요. 그 중에 우리가 이 주 동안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도 부활한 모습을 보이셨잖아요. 주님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깨워서 돌이켜 주셨어요. 다시 예루살렘에 나는 부활한 예수님을 만났다 라고 그를 돌이켰습니다. 근데 주님이 부활한 모습을요, 아무에게나 보이지 않았잖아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모든 사람이 다 봤잖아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고 조롱했던 사람들까지 다 보았잖아요. 십자가의 죽으심은 모든 사람이 다 알게 하셨어요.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부활한 모습은 아무에게나 보이지 않아요. 부활한 모습은 처음부터 끝까지 복음의 시작부터, 회개의 복음부터 십자가의 죽음까지 복음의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한 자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부활을 보게 되었을 때 그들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돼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된 자들을 주님은 다 거듭나게 하십니다. 이것이 지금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이 짧은 편지 안에서 이 시, 시, 편지의 시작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을 하시, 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게 하심으로요, 우리에게 목적하신 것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거예요. 거듭나게 하셔서요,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여러분, 어떤 절망 속에서도요, 이 산 소망, 이것은 부활이에요. 부활은 예수의 죽으심과 연합된 자들을 주님은 부활 생명으로 우리를 산 소망으로 일어나게 하십니다. 그 산 소망은 뭐냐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려고. 유업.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하신 기업을 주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찬송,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이런 찬송이 다 거듭남을 얻게 된 사람의 고백이에요. 이 몰랐어요. 이 찬송가의 거의 모든 고백은요, 절망 속에서, 풍랑 속에서요, 거듭난 자의 고백이에요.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자신을 살피는 것은요, 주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주님이 주시는 것은요, 우리를 거듭나게 하심이에요. 어떻게 거듭나게 해요? 그것은 죽음에 연합되게 하세요. 야곱은 거듭남의 표징인데요. 그는 평생 이길 수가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태생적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길 수가 없어요. 야곱은 도망가야 했었습니다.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이길 수 없는 삶 앞에 섰습니다. 놀랍게 기회가 옵니다. 뭐냐면 얍복강이죠. 얍복강은 이길 수 없는 싸움, 사람을 만나야 돼요. 내가 이긴 적이 없고 이길 수 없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이 절망. 놀랍게 그럴 때 주님은 우리에게요, 겟세마네의 기도처럼 얍복강에서 홀로 기도해요. 라헬과 레아도 먼저 보내고 홀로 남았더니 밤이었습니다. 그 밤의 기도, 겟세마네의 기도, 다윗의 시편의 이 밤중의 기도, 주님만 바라봤는데요. 주님이 그에게 보인 것은 환도뼈를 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들은 힘이 없어서 우리의 인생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내가 이길 수 없는 싸움 앞에 있습니다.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는 문제 앞에 있습니다. 그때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를 보이세요. 무엇입니까? 너는 힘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남은 힘을 빼야 돼. 그래서 주님은 환도뼈를 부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 야곱에게 임한 것은요, 너는 힘이 부족한 것이 문제가 아니야. 힘을 더 잃어야 돼. 놀랍게 그때요, 환도뼈를 부쉈을 때 주님이 주신 것은요, 새 이름을 주세요. 이제부터 너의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그 캄캄한 밤에 그는 환도뼈를 맞았는데요. 그는 아프고 부서졌는데요. 다리를 절게 돼요. 이제는 도망갈 수도 없어요. 다리를 절게 됐어요. 더 어려워 보여요. 여러분, 이때가 우리는 끝났다고 하는 이때가 사실은요, 부활의 능력이 우리 속에 역사할 때예요. 주님은 어느 누구에게나 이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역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것은 주님만 바라볼 때에 우리의 온 마음을 쏟아서, 겟세마네의 기도는 기름 짜는 것이에요. 놀랍게 기름 짜는 곳에서요, 주님이 기도한 것은요, 자기 뜻, 자기 계획을 내려놓은 곳, 거기가 겟세마네예요. 여러분, 겟세마네는 소원과 간구를 아랬다가요, 나중에는 나의 소원, 나의 기도를 내려놓게 하세요. 이것은 주님이 강권적으로 우리를 바꾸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이 기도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새롭게 바뀌어요. 새 이름으로 바뀌어요. 야곱이 속이는 자, 야곱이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는 자, 거기에 진정으로 부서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이기는 자라는 축복의 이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이길 수 없는 상황에 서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부수시고 낮추시며 변화시켜 주셔서 오 주님, 예수님의 죽으심을, 이 부활의 소식을 듣게 하시사 저희를 부활 생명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주님만 의지할 때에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주를 찬양합니다. 이 새벽에 그렇게 이끌림을 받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 새벽의 기도가 그저 기도 제목만을 아뢰고 머리에서 나오는 기도로 그치지 않게 하시며, 오 주님, 마음을 쏟고 우리의 마음에 비운 곳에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렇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